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를 같이 보실 겁니다. 최근에 우리 에코프로는 지속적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팔만 칠천 원에서 정확하게 안착한 뒤에 다시 한번 주가가 급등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급등하는 이유는 알고 계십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잠자는 사이에 테슬라가 폭등했기 때문이죠. 아니, 테슬라가 폭등했는데 이차 전지 때문에 폭등한 게 아니란 말이죠. 자, 이건 또 무슨 말일까요? 자, 거기다가 우리 엘지엔솔이라든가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오는요, 이차 전지를 다 전부 다 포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 증권사는요, 조정 시에 계속해서 매수를 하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결국엔 이동채 회장이 나서서 시무식에서 정확하게 승부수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확인 사살을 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도대체 지금 이차 전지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앞으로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지 기준이 명확하게 없다면요, 오늘 영상 꼭 여러분들 걸로 만드시면서 여러분들 대응을 해야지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겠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투자를 같이 하면서 에코프로 약 백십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사실에 근거해서 말씀을 좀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는데요, 저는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렇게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다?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책임감을 가지고 영상 앞에 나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들은 딱 한 가지인데요. 바로 네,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일 초면 되니까요, 다시 한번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된다면 우리 수급 기반의 실적 기반의 기회주를 여러분들께 딱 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이 종목이 중요한 이유는요, 최근에 우리나라가 사상 신고가를 돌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수익이 극대화되지 않고 있다면 뭔가가 지금 잘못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이렇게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선 뭐가 필요하다? 수급 기반의 실적 기반의 기회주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잘 따라오시면서 이 기회주도 꼭 가져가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 잠자는 사이에 테슬라가 삼 퍼센트를 상승을 했습니다. 중요한 건요, 미국 시장을 우리 잠깐 살펴볼 건데 보세요. 엔비디아 빠졌죠? 마이크로소프트 빠졌습니다. 애플 빠졌어요. 구글 빠졌습니다. 그죠? 그런데 여기 엄청나게 상승한 기업들 뭐예요? 다 에너지와 그렇습니다. 금융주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눈에 띄는 게 바로 테슬라입니다. 테슬라가 삼 퍼센트 급등을 했는데 주말에 어떤 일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베네수엘라의 정권을 교체하기 위해서 트럼프가 베네수엘라에 직접 쳐들어갔고 독재자를 잡았습니다. 그러면서 결국엔 에너지와 금융, 전통산업주에 대해서 좋은 장세가 나왔어요. 그런데 테슬라만 올라갔단 말이에요. 근데 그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완전 자율주행의 로보택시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는요, 많은 평가 기관들이요, 이젠 전기차 이차 전지 기업입니다 라고 보지 않고 뭘 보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율주행 physical 에이아이 기업으로 평가를 하면서 주가가 상승했다는 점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 지금 미국 안에서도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냐면 성장 스토리가 있는 종목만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에서 자율주행, 전기차, 배터리, 그리고 이에스에스로 이어지는 이천이십육 년의 메가 스토리를 여러분들 알고 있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이천이십육 년의 트렌드는 그렇습니다. 바로 이에스에스가 될 겁니다 라고 하는 이 신호를 놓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많은 기업들이 철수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나라 엘지엔솔, 에스케이온, 삼성 에스디아이는요, 줄지어 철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아이알에이 전기차 세액공제는 사실상 폐지가 되었습니다. 왜? 트럼프의 행정부 반전기차 정책 때문이죠. 이 베네수엘라를 치면서 휘발유를 가지고 중국을 제재하겠다라고 하는 이 정책 자체만으로도 결국 전기차 정책은 아, 트럼프 행정부가 살아있는 한 계속되진 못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드도, 미국의 너무 유명한 자동차 회사죠. 포드도 전기차를 투자 축소를 하고요, 오히려 내연기관으로 바꾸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엘지엔솔은요, 계약 해지를 당했어요. 십삼조 원을 당했는데 작년 매출의 이십오조예요. 아, 엄청난 매출이 증발됐습니다. 결국 엘지엔솔, 에스케이온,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런 엄청난 계약 해지, 그리고 삼 사 다 합치면요, 작년만 삼십조 원이 증발이 됐습니다. 삼십조 원이 증발이 되면서 망했네, 끝났네 라고 하면서 바닥을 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대기업들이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이에스에스에 올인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공장은요, 전부 라인을 교체를 하고 있습니다. 왜 이럴까요, 여러분들? 자, 대기업은 어떤 기업이죠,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도 물론 다니고 계신 분도 계시겠지만 이런 대기업은요, 결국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돈입니다. 돈을 벌고자 대기업은 움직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문제입니다. 이차 전지가 돈이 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걸까요? 아니면 이에스에스가 돈이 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걸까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결국엔 대기업 이 삼 사가 모두가 다 이에스에스로 올인하고 있다는 건 이차 전지보다 이에스에스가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 매출도 도움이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증권사에서 조정이 나온다면 에코프로 같은 종목은 매수해야죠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이차 전지 자체를요, 지금 전기차로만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이차 전지 관련된 종목들은 전부 다 이젠 전력 인프라 산업으로 투자를 해야 된다. 자, 여기에서 수만 개의 별표가 필요해요. 제가 여러분들 우리 에코프로 투자할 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께 그렇죠. 우리 에코프로 투자할 때 이것만 기억하세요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에이아이를 투자한다라고 해서 여러분들 우리나라의 에이아이 투자에서 성공한 사람도 있습니까? 사실 거의 없어요. 왜? 이 에이아이는 미국과 중국의 전쟁이기 때문에 미국과 중국 관련된 기업을 투자해야 되죠. 예를 들면 뭐 엔비디아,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애들을 투자해야 충분한 승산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에이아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이 우리나라의 어떤 종목들을 어, 지펴줬어요? 바로 반도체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이 반도체를 돌리기 위해서 필수적인 게 뭐예요? 바로 전력입니다. 그죠? 그리고 이 에이아이가 궁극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선 로봇이 필요합니다. 자, 여기서 바닥을 탁 치실 겁니다. 여기에 있는 로봇주, 반도체주, 전력주 투자해서 망했습니다 라고 한 사람 있으면요, 제 앞에 모셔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 로봇주, 반도체, 전력주 투자해서 망한다? 어, 그럴 수가 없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보세요. 대한전선, 에코프로, 에코프로 뭐 이차 전지입니다 라고 얘기한 사람이 있는데 저는 백 퍼센트 이에스에스 전력주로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에스엘 자동차 부품주고요. 이수페타시스 반도체, 한국전력 전력주, 두산에너빌리티 당연히 원전 전력주죠. 네이버, 그렇죠. 에이아이 관련주입니다. 그리고 지에스티 반도체, 휴린로봇 로봇주, 에이치제이중공업 당연히 조선주, 그리고 바이오 종목 두 종목, 그리고 엘에스 에코에너지 전력주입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게 뭐예요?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종목들 포트폴리오 보면 어떻게 돼요? 그렇습니다. 전부 다 반도체, 전력주, 로봇주, 그리고 우리나라 테마주인 바이오, 그리고 조선주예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 느끼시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결국엔 여러분들 증권가에서도 이렇게 얘기하고 대기업에서도 여러분들 지금 전부 다 전 공정을 이에스에스로 돌리고 있는 이유는 결국 돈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 돈을 벌기 때문에 주식은 올라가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증권가에서도 조정하면 매수하세요 라고 하면서 전력 인프라 산업으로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대기업의 변화를 보면서요. 그렇기 때문에 이에스에스 왜 이렇게 중요해요? 그렇습니다. 이에스에스 자체는요, 전기를 잠깐 저장했다가 필요한 순간에 꺼내 쓰는 겁니다. 결국엔 가장 중요한 방전됐을 때 사람을 구출할 수 있는 삼 분의 가량을 시간을 벌어주고, 그리고 정전이 됐을 땐 프로그램이 지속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필수적이다. 사람 생명과도 직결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전력에 대응하는, 불안정에 대응할 수 있는 건 결국엔 이에스에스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증권가에서도 계속해서 매수 요청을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 에코프로는요, 이차 전지도 절대 빼놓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도 수만 개의 별표가 필요한데요. 제가 여러분들 최근에 이동채 회장님 시무식 발언 가지고 여러분들께 정말 큰 잔소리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죠? 거기서 나온 내용들이 결국엔 핵심이 뭐였어요? 그렇습니다. 에코프로 이천이십육 년 기대해라. 전부 다 수익으로 전환된다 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에스에스님이 효자 종목이죠. 여기에 이차 전지까지 불 붙는다면 당연히 주가는 다시 한번 기폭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왜? 이차 전지는 애초에 기대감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 헝가리 양극재 공장이 본격 가동이 됩니다. 여기다가 유럽은 지금 중국 배터리를 몰아내고자 산업촉진법을 바꾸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헝가리 공장은요, 최소 사조 원의 평가를 받으면서 유럽 내 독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에 원년 회복이 된다면 목표가도 상향 조치될 수 있겠고, 특히 이에스에스가 도와준다면 매출 극대화 최고치 달성을 할 수 있겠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엘지엔솔도 이에스에스로 구십구 퍼센트 공장을 가동하고 있습니다. 실제 엘지엔솔의 이천이십육 년 이에스에스 매출을 잠깐 보시게 되면요. 네, 여기 이천이십오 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매출을 잠깐 보시게 되면 구 점 육조 원이에요. 그런데 영업이익률이 이십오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사분의 일입니다. 사분의 일이 이에스에스로 가져왔는데 이차 전지보다 낫는데요? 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건 고작 구월 달부터 시작했는데 이 정도로 매출이 끌어올랐다는 건 결국엔 뭐예요? 그렇습니다. 이에스에스가 지속적으로 제대로 반영된다면 실적은 오히려 좋아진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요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이에스에스가 왜 게임 체인저냐, 그리고 엘지엔솔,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이 전부 다 투자하는 이유가 뭐냐 라고 하면 여러분들 셀만 만들어서 팔면 백 달러예요. 그런데 이에스에스를 만들기 위해선 셀도 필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이에스에스를 만들면 가격이 두 배입니다. 그런데 여기다가 시스템 통합, 예를 들면 이에스에스 딱 한 개만 이렇게 팝니까? 이렇게 한 개만? 어, 아니죠. 이에스에스 여러 개 붙여서 이걸 시스템 통합해서 팔게 된다면 플러스 무한정으로 알파가 붙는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익성과 안정성을 모두 개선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대기업에서, 돈 버는 대기업에서 눈을 크게 뜨고 이에스에스에 어, 몰아붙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고요. 자, 그런데 여기에다가 엔비디아와 테슬라가 결정타를 때립니다. 엔비디아는요, 무려 팔백 볼트 데이터 센터 전력의 아키텍처를 발표를 했고요. 여기에 무조건 이에스에스가 필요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에이아이 투자할 사람 모이세요 라고 했는데 이 에이아이 투자는 이에스 발주로 직결될 수 있겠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여기다가 또 하나의 축이 뭐예요? 당연히 자율주행이다. 제가 그래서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테슬라 이번에 삼 퍼센트 상승은 다른 상승이다 라고 말씀드렸던 게 바로 그렇죠. 자율주행은요, 결국 배터리 수요는 구조적으로 늘 수밖에 없죠. 그렇죠? 그런데 이 배터리면 이 차 전지죠. 이 차 전지에 무조건 들어가는 게 다시 그렇습니다. 이에스에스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율주행이 커진다는 건요, 결국엔 배터리와 이에스에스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 이 분기 테슬라의 사이버캡 완전 자율주행 로보택시가 양산을 하겠습니다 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급등 포인트는 어디로 가야 된다? 그렇습니다. 정부들의 자율주행이 규제가 완화가 되고 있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주가가 다시 상승할 수 있다는 점, 이 부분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 때문에 내부자들은 연봉을 주식으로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결국엔 여러분들 대표이사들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팔일부터 연봉을요, 여러분들 주식으로 받고 있어요. 공시가 나왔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들? 일억 삼천만 원 없어서 그냥 보통주로 받습니까? 말도 안 되죠. 일억 삼천만 원가량을 주식으로 투자했다는 건데 그 말은 즉슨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렇죠. 내부자의 확신을 가지고 있다. 일반 직원이 아니라 대표이사가 이렇게 현금 대신 주식으로 받는다는 건 앞으로도 주가가 훨씬 비싸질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내부자의 어떤 판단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이런 내부자들은 전부 다 에코프로를 좋게 바라보면서 주가가 하락했을 때 오히려 매수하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동채 회장님께서 시무식에서 이 말을 딱 합니다. 전 사업장 흑자를 선언합니다 라고요. 자, 여기선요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실제로 내부적으로 원가, 가동률, 가격이 개선될 여지가 크기 때문에 전 사업장의 흑자를 공언할 수 있겠고요. 아니면 더 이상 적자를 버틸 시간이 없으니까 야, 우리 쳐다보고 있는 애들한테 좋은 말이라도 해주자 라고 하면서 무조건 숫자로 증명해야 되는 압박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두 가지의 공통점이 뭐예요? 결국엔, 결국엔 압박이 크든 진짜 개선이 되든 이천이십육 년이 에코프로의 분기점이다. 바닥을 찍고 turnaround하는 분기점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여러분들이 모르고 있기 때문에 이 말들이 왜 주가를 올리고 있는지, 실제 시무식에서 이렇게 말하고 나서 이틀 동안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는 그 이유를 모르고 있기 때문에 에코프로가 불안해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지금의 주가를 어떻게 봐야 된다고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지금 주가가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한 이유는 결국 이에스에스 시대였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동시에 시장에선 이천이십육 년에 실적 공백, 고정비 부담, 고객사 물량 변수, 이차전지죠. 이런 것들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를 조정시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주가가 변동성이 지금 크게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그럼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엄청난 재료들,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되는 재료는 뭐예요? 그렇습니다. 헝가리 공장이 잘 가동되고 있습니다. 매출이 잘 진행되고 있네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이에스에스 발주가 시작이 됐습니다. 이에스에스 발주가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의 실적을 개선시켰습니다. 자율주행법이 완화가 되고 우리나라에도 자율주행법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렇게 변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법이 완화된다거나 아니면 이차 전지의 가동률이 다시 시작됐습니다. 유럽 이차 전지 가동률이 원년으로 회복했습니다. 라고 한 소식이 들려온다면 어떤 소식이다? 그렇습니다. 주가의 상승 포인트가 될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우리 에코프로 투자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주가가 쭉 내려올 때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게 아니라 결국 딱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 팔만 칠천 원까지 내려왔을 때 이럴 때가 오히려 매수 타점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주식의 재발견입니다. 제 영상에 여러분들 팔 일 전에 팔천육백 분에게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이 팔천육백 분에게 말씀을 드릴 때 주가 보세요. 이때도 팔만 칠천 원이 딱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팔만 칠천 원까지 떨어질 수 있으니 기다리세요 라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그만큼 재료를 알고 내부적인 사정을 알고 그 다음에 주가를 바라본다면 여러분들이 오히려 담담하게 매수할 수 있는 타, 어, 포인트가 분명히 온다 라고 여러분들께 매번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이런 자리에서 잡아서 너무 두렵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대응해야 되죠? 라고 궁금하신 분들, 그런 분들 때문에 제가 실시간 소통방을 열었고요. 이곳에서 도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따라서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에코프로 혹은 기회라고 문자 남기시면 제가 우리 소통방 참여를 이렇게 도와드리면서 당연히 우리 에코프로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 언제부터 말씀을 드렸냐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부터 같이 했네요. 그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들을 같이 공유를 했었고요. 또 최근 들어서 여러분들 엄청난 급락이 나올 때도 여러분들 사만 칠천 원 이탈하면 무조건 눈을 감고 매수를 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이렇게 수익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 에코프로 성공적으로 대응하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네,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기회 잡으시길 바라겠고요. 중요한 건 이겁니다. 여러분들 이 소통방에선 계좌가 차곡차곡 늘어날 수 있게 도움을 좀 드리고 있는데 어떻게요? 그렇습니다. 결국엔 테마주를 매수해야 되겠고요. 테마주 중에도 대장주를 매수할 수 있게 도와드리면서 결국 차곡차곡 계좌를 쌓아갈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여러분들과 어떤 종목들 같이 공략했어요? 오늘 일월 육일 오늘 여러분들께 그렇습니다. 슈어소프트테크 칠 퍼센트 급등하면서 십일월 이십팔일 날 여러분들과 함께 잡았어요. 그죠? 육십삼 퍼센트 수익을 주면서 신고가를 뚫어냈습니다. 이때 여러분들과 함께 사 차 매도를 통해서 일부 수익을 챙겼습니다. 그죠? 그리고 한라캐스트였습니다. 한라캐스트 팔 퍼센트 급등이 나왔고 시월 십오일 날 잡았는데 백이십사 퍼센트 수익 구간 돌파가 됐고요. 현재 비중 사십 퍼센트에서 홀딩 사인 여러분들과 함께 드렸습니다. 자, 피에스 일렉트로닉스 오늘 정말 큰 상승 나왔는데 구 퍼센트 상승했다가 맞아요. 추가로 십삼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구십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여러분들과 무서울 때 기회를 잡은 여러분들 이런 큰 폭등을 즐길 수 있습니다. 결국 기회는 폭락에서 옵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으로 한미반도체였습니다. 우리 삼 일 연속 급등이 나오고 있는 종목인데 육 퍼센트 추가 급등이 나오면서 현재 구간 팔십팔 퍼센트 수익 구간 도달을 했고요. 삼성전자와 같이 가고 있는 종목이죠. 전고점 돌파할 때 비중 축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저의 매수 매도 타점 공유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에코프로 또한 그리고 테마주, 대장주들 매수하면서 여러분들 계좌 차곡차곡 쌓아나갈 수 있게 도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들어오신다고요? 그렇습니다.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그런데 아직까지도 안 누르신 분들 계신다면요. 네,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일 초면 되니까요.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겠고요. 자, 영상 끝까지 보셨습니다. 우리 수급 기반의, 실적 기반의 기회주도 지금 바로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일 분만 더 집중하셔서 이 종목 꼭 가져가시고 여러분들 계좌 회복에 큰 도움이 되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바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만 알 수 있는 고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데, 오늘 이 살펴본 종목 외에도 여러분들 주목해야 될 히든 종목은 제가 계속해서 강조시켜 드리지만 우리나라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이 종목은 투자자산 운용사인 제가 진짜로 주목하고 있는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숨겨진 가치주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가지고 왔는데, 이 종목은요, 겉으로 보기엔 굉장히 조용합니다. 뉴스도 없고요, 공시도 별다른 게 없습니다. 그게 바로 가장 좋은 종목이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기관이 팔 주 이상 연속 매집 중인 걸 확인했고요. 특정 투자조합이 수량을 틈틈이 늘려가고 있는 게 포착이 됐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가치주, 실적주, 매집주 이 세 가지의 삼죽 매력을 여러분 느낄 수 있는 종목인데, 제가 힌트 좀 바로 드리겠습니다. 바로 낮은 피이알, 다섯 배도 안 되는 저평가 상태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높은 성장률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신감을 내포하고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요, 이천이십사 년 실적은요, 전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이상 성장한 종목입니다. 거기에다가 안정적인 수익으로 이번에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지만 삼 년간 흑자 유지를 어, 하고 있고 꾸준한 배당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정감을 대폭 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런 기업이 매력적인 진입점이 나온 상태인데 고점 대비 육십 퍼센트나 하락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거든요. 무엇보다도 이 종목은요, 최근에 기관의 조용한 매집 신호를 제가 포착했다고 말씀을 좀 드렸고, 특정 투자조합이 지분을 꾸준히 확대 중이다. 바로 사모펀드, 사십구 인 이하의 사모펀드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 무엇보다도 최근에 사외이사는 선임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사외이사의 파급력이 엄청나게 클 수 있겠다. 이를 통해서 자사주 매입까지 예고하는 움직임도 포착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걸 포석이라고 봅니다. 누군가 일정 가격대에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확실한 흔적들이 보이고 있거든요. 실제 펀더멘탈 또한 여러분들 컨센서스가 지속적으로 어, 향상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컨센서스가 뭐예요? 예상되는 매출이 올해 이 분기만 해도 또다시 매출의 고점 돌파가 예상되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이 히든 종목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이 종목은요 단순히 테마 종목이 아니라 펀더멘탈 기반으로 시장에서 다시 재평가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과거에 여러분들 우리 유일로보틱스, 한국카본, 서연이화와 같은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실제 초기에는요 다른 종목에 밀리기도 했고요. 기관이 실적 개선으로 엄청난 매집 통해서 큰 급등을 했던 종목이 바로 한국카본이었고요. 조용한 기관의 매집 이후에 재평가받은 대표적인 사례로서 서연이화도 바닥에서 무려 사백 퍼센트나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종목들도 제가 오늘 말씀드린 히든 종목처럼 처음엔 다들 조용했지만 그 흐름을 먼저 캐치하신 분들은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종목은요 지금 수급이 조용한 상태입니다. 정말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만 여러분들께 따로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 종목은 단기 테마주가 전혀 아니라 가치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 큰 성장을 도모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요. 따라서 이 기회주, 기회주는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선제적인 정보와 전문적인 분석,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장이 알아차기 전에 투자 기회를 선점할 수 있는 기회, 거기에다가 재평가 과정에서 여러분들도 투자 수익에 대한 창출을 할 수 있는 이 기회주, 히든 기회주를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은요, 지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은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들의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바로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요, 맨 아래 이 대표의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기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쉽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여러분들 맨 아래에 이렇게 이 대표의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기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원하는 기회주를 종목 코드와 함께 분석을 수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다가 종목 분석을 통해서 투자 전략까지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요. 최적의 매수 타이밍과 최적의 투자 전략을 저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확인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따라서 기관이 조용히 담는 종목, 그리고 실적, 수급, 가격까지 삼박자가 고루 갖춰져 있는 이 종목, 숨은 가치주로서 이 기회주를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에게만 드리는 히든 종목인데 이 선물 어떻게 받아보신다고 했죠? 그렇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맨 아래에 이 대표의 구독자 무료 혜택 시청하기 링크를 클릭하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정보는요, 먼저 아는 사람이 이깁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본 지금 그 기회를 여러분들은 먼저 잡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선 더 유익하고 더 강력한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고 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투자자산 운용사, 여러분들의 계좌지킴이 주식의 재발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